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싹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한싹은 상장한 지 얼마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15분 봉으로 분석을 합니다. 시총은 한 1200억 정도 하는 회사고요. 보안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차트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주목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저점이기도 하고요. 그동안 있었던 좋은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 파동을 참고로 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카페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 카페에는 이렇게 지금 남겨놨거든요. 1시 53분에 한싹 14% 먹는 단타 전략 이렇게 좀 올려놨습니다. 자, 참고를 해보시면 제가 들어가려고 하는 타점은 여기 밑에 있는 이제 23,050원 정도의 타점이에요. 지금 흐름을 보면 조금 더 밀리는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고 지지라인은 21,700원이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거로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있는 파동이 전에 있었던 파동만큼 빠지게 되면서 좋은 흐름의 한 파동의 흐름을 나와 주었고, 전체적인 하락 파동에서의 위쪽에 있는 저항을 맞은 후로 다시 한번 ABC 파동으로 좀 흘러내리는 이런 구간에 있습니다. 많이 내려가봤자 이전에 있는 21,700원 정도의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구간 내에서의 반등이 이전에 있었던 것만큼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분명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평선들까지의 흐름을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충분하게 한 14% 정도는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10% 정도 좀 보고 들어가고 있고요. 맥시멈 14%까지 27,150원 정도까지, 1차적으로는 25,200원 정도까지 보는 전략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알아두셔야 될 것은 뭐냐면 단타로 들어갔다라고 하면 단타로 좀 나오셔야 됩니다. 단타로 들어갔는데 오랫동안 또 이제 보유하신 분들 수익이 나시면 다행인데 단타의 전략을 벗어나서 나는 좀 저점에 잡았으니까 오랫동안 보유를 해야지 라고 하시는 것들은 좀 오류를 범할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단타로 들어갔으면 10% 정도 전후로 해서 나오시는 전략을 가져가도록 하고요. 밑에 있는 그 RSI 상대 변동성 지수를 보더라도 밑에 이제 double bottom을 좀 만들어내고 있고 지금 과매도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구간이 보시면 내려오고 있는 구간으로 해서 지금 divergence가 좀 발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크다라고 보고 있고 밀리더라도 좀 괜찮다. 지금 2시 20분 정도 차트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 월요일 늦어도 화요일, 수요일까지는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보시면서 네이버 카페에다 빠른 대응 올려드릴 테니까 네이버 카페 이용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안타증권에서 50만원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께 특별한 혜택, 스타벅스 기프티 쿠폰 추첨을 통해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시장이 달라짐으로써 언제나 우리에 대한 전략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 참고하시면서 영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